샬롬. 오늘도 매일 씨앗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과 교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옵소서. 저희를 만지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사무엘상 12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야훼를 섬기십시오. 돌이켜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유익도 없고 아무도 구원할 수 없는 것을 따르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참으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어서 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무분별한 자들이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십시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무분별한 자들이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십시오. 온 마음을 다해 야훼를 섬기십시오. 돌이켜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유익도 없고 아무도 구원할 수 없는 것을 따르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참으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마음에 와서 부딪혔던 단어나 구절, 이미지가 있다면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은 사무엘이 사사로서의 임무를 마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고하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의 노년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했습니다. 이에 사무엘의 마음은 상했지만 하나님께 여쭈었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메시지 성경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어라. 그들은 지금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왕인 나를 버렸다. 내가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은 늘 이런 식으로 행동하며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았다. 이제 네게도 똑같이 하는 것이니 그들 뜻대로 하게 두어라. 다만 그들이 당하게 될 일들을 경고해 주어라. 왕이 다스리는 방식과 그들이 왕에게 당하게 될 일들을 말해 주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왕을 선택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왕으로 뽑아 세우셨고 이에 사무엘은 사사로서의 임무를 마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권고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야훼를 섬기십시오. 돌이켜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유익도 없고 아무도 구원할 수 없는 것을 따르지 마십시오. 그것들은 참으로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에게 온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섬기라고 권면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돌이켜입니다. 돌이키다는 원래 향하고 있던 방향에서 반대쪽으로 돌리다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등 돌리고 다른 신에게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신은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 유익도 없고 구원할 수도 없기 때문이라고 사무엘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대신에 왕을 선택했지만 좋아진 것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대로 왕정제도의 폐해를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왕의 종으로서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이를 미리 예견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 마음을 다해 야훼를 섬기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왕에게도 주는 권고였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흥망성쇠는 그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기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잘 순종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 사실을 잘 증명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평생 동안 잘 걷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 중간에 우리 삶에 많은 일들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야 하는데 주변을 기웃거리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등지고 다른 곳으로 가버립니다. 하나님보다 더 능력이 있을 것 같은 세상의 신, 지혜, 돈, 명예, 권력을 탐하여 그것을 소유하기 위해 몰두합니다. 그러나 잠시 그것들이 능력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정말 잠시 잠깐일 뿐 영원한 가치를 가지고 있지는 못합니다. 결국 사무엘의 말처럼 아무 유익이 없고 구원할 수도 없고 참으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구약의 말씀은 세상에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을 잘 섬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잘 섬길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 신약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무분별한 자들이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십시오.
지혜로운 사람은 무엇이 중요한지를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삶을 무분별하게 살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갑니까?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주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오늘 시작 본문이 담긴 에베소서 5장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대부분이 사랑이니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사귐을 지속하고 사랑의 삶을 익히십시오라는 내용으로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도 율법을 한마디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으로 요약하신 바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푼 사랑을 보고 듣고 경험하면서 그 사랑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주님의 뜻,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고 그 사랑을 누리고 맛보고 경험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면 당연히 그 사랑을 이웃을 향해 흘려 보냅시다. 그렇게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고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섬김이 풍성하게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도무지 없는 저희들을 이렇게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 곁을 떠나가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사랑받은 저희가 주님을 떠나가지 않도록, 주님을 배반하지 않도록 인도하옵소서. 인생에 많은 중요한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임을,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임을, 그래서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 삶을 우리 주님께서 모범으로 보여주셨으니 오늘 하루 그 주님 따라서 사랑의 삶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다음의 질문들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겠습니다. 첫째, 주님께 받은 사랑을 하나하나 헤아려 보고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시다. 둘째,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이웃 중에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떠올려 봅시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어 줄 방법을 생각해 보고 실천해 봅시다. 이러한 질문과 말씀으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